자, 여기서는 이제 뭐를 배우냐? 국제기구를 배워요. 그래서 크게 보시면 세 개로 나눠지거든요. 세 개. 첫 번째가 만국 우편연합이라고 해서 유피유를 배우시게 되고, 자, 유피유 같은 경우는 이제 총회가 있고, 총회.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외울 거 말씀드린 이제 관우국사라고 해서 관리 이사회, 그 다음에 우편 운영 이사회, 그리고 국제사무국 이렇게 있거든요. 그럼 가끔 시험 문제 뭐냐? 이제 만국 우편 연합에 들어간 기관을 다른 쪽에 넣어서 헷갈리게 시험 출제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와 대비되는 게 에이피피유라고 해서 아시아 태평양 우편연합이 또 있습니다. 에이피피유 역시 여기도 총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집행이사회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시아 우정대학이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에이피피유는 집행이사회밖에 없죠. 여기는 관리이사회, 우편 운영이사회까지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거 섞어서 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암기가 좀 필요하고, 자, 그다음에 만국 우편연합의 기본 화폐 에스디알이에요. 에스디알. 그래서 계속 나올 거고, 근데 공용어는 영어 하시면 안 된다. 공용어는 불어예요. 불어. 불어로 있다. 자, 그 다음에 또 시험 나온 게 카알라 우정연합이 있습니다. 자, 카알라 우정연합은 열 개국이 현재 가입국인데 이엠에스 국제특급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달 정시에 완료할 수 있게끔 하는 건데 보통 이제 구십육 퍼센트까지 정시 배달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구십육 퍼센트. 이렇게. 자, 요거 배우고 이제 각종 우편물에 대해서 배우게 되죠. 그래서 통상 우편물에 뭐가 있냐? 그래서 서장, 뭐 우편 엽서가 뭐냐? 그래서 뭐 관제, 사제 있고요. 항공서관도 있고요. 역시 관제, 사제가 있고요. 뭐 인쇄물도 있고요.
그리고 뭐 소형 포장물도 있고요. 그래서 되게 많은 것들을 저희가 자세히 배우게 되고, 소포 우편물을 배우고, 그 다음에 이엠에스를 따로 배우고, 케이팩도 배웁니다. 그래서 케이팩은 이엠에스랑 두 개 비교할 때 경쟁 서비스예요. 그래서 케이팩은 주로 이 킬로그램 이하짜리 소형 포장과 관련되어 있는 건데, 하여튼 요거 배우고, 그리고 배로 보내는 거 해상 특송인데요. 예전에 한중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한중, 한일 이렇게 생겼어요. 두 개로. 그래서 한일이 새로 들어왔다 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이 장은 국제우편물 종별이니까 종류별 접수 요령에 대해서 저희가 배우시게 돼요. 그래서 보통 그 엠백이라고 해서 우편 자루, 요 엠백은 통상 우편물로 분류해서 접수가 되고, 뭐 통관 절차 대행수가 사천 원이다, 뭐 이런 것들 암기를 하셔야 되죠. 그리고 뭐 이엠에스 관련된 거 어디서 접수를 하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서식 같은 거 쓸 때 접수 우체국에서 쓰는 경우가 있고 발송인이 쓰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정리하셔야 되고, 소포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소포하고 보험 소포로 또 나눠서 구람 같은 거 차이가 또 있어요. 그래서 보통 소포 같은 경우는 백 그램 단위까지 절상에서 무게를 쓰셔야 되고, 보험 소포는 십 그램 단위다, 뭐 이런 거 차이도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뭐 등기라든지 배달 통지라든지 이런 것도 배우죠. 그래서 배달 통지 같은 경우는 뭐 수수료가 천오백 원이다, 뭐 이런 거 또 외워두셔야 된다고요. 그리고 보험 취급도 있더라 등등등 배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종별 접수 요령에 대한 내용들을 저희가 배우시게 되고, 자, 근데 국제우편 요금은 앞에서 국내 우편 요금처럼 뭐 있냐면 별납, 후납 똑같이 등장해요. 근데 약간 차이가 있는 게 최소 몇 통 보내야 된다, 이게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별납 같은 경우 국내 우편은 뭐였죠? 열 통 이상의 통상 우편물 또는 소포 우편물이었죠. 근데 여기서는 열 통 이상의 통상만 해당돼요. 통상 우편물만.
그래서 요게 좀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후납은 똑같죠. 백 통 이상의 통상하고 소포까지 이렇게 들어간다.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우편 볼 때 수취인 요금, 요금 부담 배우셨잖아요. 이거 여기는 아이비알에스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뭐가 나오냐면 발송 유효기간이 똑같이 나옵니다. <coughs> 그리고 인쇄물하고 엽서에 한해서만 가능해요. 이런 거 나오죠. 그 다음에 아이비알에스, 이엠에스, 이거는 이제 보통 반품, 전자상으로 관련해서 반품할 때 요 제도를 이용할 수 있고, 마지막이 회신 우표권. 예전에 이제 반신 우표권인데 회신하기 위해서, 회신을 편리하게 해서 이 우표권을 발행해서 우리나라에서 발행을 하면 우리나라에서 교환을 못하고 내가 사면 타국에서 교환이 가능해요. 그래서 발행가가 뭐 천사백오십 원 이렇게 나와 있고, 교환가는 뭐 사지역 최저, 뭐 항공서관, 그래서 팔백오십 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동일하게 외국에서 발행된 거는 우리나라에서 뭐 할 수 있다? 교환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국제우편요금에서 배우시게 됩니다. 자, 일단 십사 장은 주요 부가 서비스 및 제도라고 해서 첫 번째 이엠에스 배달 보장을 배우죠. 배달 보장 서비스. 그러니까 배달 보장 날짜가 있기 때문에 그거라도 하나라도 하루라도 넘기면 보상을 해줍니다. 이게 배달 보장 서비스고, 두 번째로 배우신 게 수출 우편물 발송 확인 제도. 그래서 발송 확인을 누가 해주는 거냐면 우체국에서 확인을 해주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수출 신고하면 보통 이제 통관 신고 이런 거 하잖아요. 반드시 삼십 일 이내에 배에 싣거나 비행기에 실어서 보내야 됩니다. 자, 그다음에 사전 통관 정보 제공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통관에 대한, 세관 통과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 뭐 있냐면 유럽연합 관련된 이유 관련된 아이씨에스 투 알 투 라고 해서 이게 뭐냐면 사전 승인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승인이 완료가 되어야 보낼 수 있거든요. 발송 가능해요. 이유 쪽에. 그 다음에 에이치에스 코드가 있다. 그래서 에이치에스 코드는 이제 품목별 코드라고 해서 어떤 물건을 보내는지를 코드 입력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코드 번호만으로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럼 통관할 때 편리하고 세금 부과할 때도 편리하다는 겁니다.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국제우편요금 감액제도가 있거든요. 근데 왜 이걸 여기에 놓은지 모르겠어요. 제 생각은 차라리 국제우편요금 쪽에 딱 놓으시면 맞는데, 왜냐 국내 우편 쪽에서는 감액제도가 저쪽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국제우편도 감액제도가 있다. 그래서 대상물이 뭐 이엠에스라든지 케이팩이라든지 등등등 쭉 나오고, 보통 이제 이엠에스 같은 경우는 이제 계약 이엠에스라고 해서 요거 이제 범위 등도 외워두셔야 되죠. 그래서 오십만 원 초과 시에는 몇 프로? 사 퍼센트. 이억까지는 이억 초과 시는 십팔 퍼센트. 그래서 사에서 십팔 퍼센트. 그래서 다 외워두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특별 감액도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경우는 감액해준다 해서 표로 쭉 나와 있는데, 그게 좀 또 내용이 많기 때문에 암기가 좀 필요하겠죠. 자, 그 다음에 국제우편 스마트 접수라고 해서 국제우편을 미리 접수하면 혜택 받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인터넷 쇼핑 해외 배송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국으로 보낼 때 식품 같은 거 사전 신고해야 돼요. 그래서 에프디에이에 신고하는 거죠. 그래서 요 내용도 배우는 게 십사 장 파트. 자, 십오 장은 이엠에스 프리미엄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이엠에스의 좀 더 좋은 서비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는 국제특송사랑 제휴하는 거죠.
제휴. 그래서 요 회사가 미국 회사인데 외국에 보낼 때 이 국제 특송, 특송사가 다 배달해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우정사업본부랑 국제특송사랑 조인해서 진행되는 게 이엠에스 프리미엄 제도가 있고, 여기에 이제 부가 서비스 일곱 개가 또 있습니다. 칠 종 또 외워두셔야 되죠. 자, 십육 장은 각종 청구 제도입니다. 앞에 국내 우편 배울 때 뭐, 뭐 나왔었죠? 손해배상, 손실보상, 이용자 실비 지급제도 이런 게 있었는데 여기는 손실보상 없고요. 손해배상이 기본으로 깔려 있는데 첫 번째 뭐를 해야 되냐면 행방조사 청구가 전제가 돼야 돼요. 그래서 국제우편물이 현재 어디 있냐, 행방조사 청구가 일어나야 되는데 일단은 발송인하고 수취인하고 달라요. 그래서 발송인은 분실되거나 파손될 때 가능한 거고 수취인은 파손될 때만 가능합니다. 그럼 분실 파손됐다는 거는 이걸로 인해서 손해배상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손해배상하기 위한 전제조건이 뭐냐면 행방조사 청구입니다. 그래서 요거 하고 나서 국제우편 손해배상에 들어간다는 거죠. 자, 원칙은 지연배달은 손해배상 안 해줘요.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만 분실되거나 훼손되는 경우만 해주는 거지, 지연배달 같은 경우는 손해배상을 안 해요. 근데 지연배달인 경우도 해주는 경우 뭐냐면 이엠에스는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엠에스는 뭐까지? 지연배달까지 해줍니다. 그래서 분실, 훼손, 지연배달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손해배상은 우리 시험 문제 보시면 계산 문제 또 출제가 되니까 그 표를 기반으로 암기를 좀 하셔야 돼요. 이게 만만치 않죠, 내용이. 그리고 아까 이제 행방조사 청구할 때 외국한테 요청을 또 하거든요. 요청하는 방법 중에 뭐 항공 우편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뭐 팩스로 하는 경우도 있고, 이엠에스를 보내서 하는 경우도 있고, 전자전송 방식을 통해서 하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자세히 배우게 되고, 조사 청구를 제대로 해주는 쪽, 그러니까 사고 처리국, 사고를 처리해 주는 쪽이 포사입니다.
그래서 우편진흥원에서 이런 걸 다 처리해 주는 사고 접수국이 있고 사고 처리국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국제우편물 및 국제우편요금의 반환이 있죠. 그래서 요것도 국내 우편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뭐가 있었냐면 국내 우편에서는 주소, 성명, 변경, 청구 플러스 우편물 반환 청구가 있었다고요. 그래서 이때 수취인, 발송인 모두 가능하다라고 배웠죠. 근데 여기는 국제우편이에요. 그럼 이제 거리상 멀단 말이에요. 이게 멀다 보니까 수취인, 발송인 모두 가능하지가 않다고요. 그래서 이거는 발송인만 가능해. 그래서 교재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외부 기록사항이라고 돼 있어. 외부 기록사항을 변경, 청구한다는 거예요. 외부 기록사항에 대해서. 그리고 똑같이 우편물 반환 청구가 있다. 그래서 앞에 논리와 비슷한, 국내 우편과 비슷한 논리로 내용이 전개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용이 좀 복잡한데 그런 부분들 나중에 정리하면서 외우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국제 우편요금 반환이 있다는 건 뭐냐면 돈을 더 냈으니까 반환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크게 둘로 나눠서 채무 불이행하는 케이스, 그러니까 요구했는데 전혀 안 하는 케이스, 그때 반환하는 거고, 또 두 번째로는 부당이득. 예를 들면 그냥 쉽게 말해서 내가 일반으로 보냈는, 어, 등기로 보냈는데 일반으로 처리를 해버린 거예요. 그럼 돈을 더 받았죠? 부당이득. 그래서 이런 경우는 다 뭐한다? 반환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거죠. 자, 요거에 대한 내용이 십칠 장 파트. 자, 마지막 십팔 장 국제우편 수수료 우편요금 고시인데요. 요거는 공부를 원래 안 하셔도 되는 게 앞에 십일 장부터 요 배운 내용들 쭉 있잖아요. 여기 있는 내용이 다시 여기서 반복돼서 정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험 수수료 얼마냐, 뭐 등기 수수료 얼마냐, 뭐 통관 절차 대행료 얼마냐라고 해서 문장 없이 짧게 짧게 내용 넣어놨고, 그 내용이 여기 있는 내용과 중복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신 뭐 십팔 장 할 때 저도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게 할 거고 하면서 앞에 내용을 또 이런 부분 있었다 정도만 제가 정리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제우편 전반적 내용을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